갈등을 초래했다. 뉘앙스 부정. 바람직하지 않다. 뉘앙스 부정. 나쁜 결말이다. 뉘앙스 부정. 불필요하다. 뉘앙스 부정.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. 뉘앙스 부정. 이제 손 놓는 거야, 이제. 이렇게 돼. 시험장 가면은 아씨 뭐야. 아까 문장부호 대시 뒤에 중요한 게 나온다는 걸 아는 애들은 얘를 읽었고 기억이 남아있겠네. 그러면은 평가원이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. 그래서 니네가 뉘앙스에 집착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일부러 다섯 개 다 주는 거야. 뉘앙스 부정으로. 얘 찾을 수 있냐고 묻는 거야. 골라볼래 니네 한번 지금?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다. 뭐 나를 증명하다. 이런 말이 몇 번 선지에 보여 혹시? 골라봐 지금. 풀어봐 한번. 이게 지금 대의파악 유형을 연습하는 게 아니야. 이 독해 능력이 없으면 니네 오늘 거 너무 어렵게 느껴질 거야 아마. 어딨냐? 증명한다는 말 자체가 선지 한 놈밖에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2번에 써 있잖아. Prove oneself.